자, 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변동, 경기변동, 그 다음에 에치켈의 거미집 모형. 자, 경기변동은 항상 암기 코드를 하나 들고 가야죠. 어, 나머지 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럼 암기 코드가 뭡니까? 경기변동에. 그렇죠. 확장기와 수축기로 나누고, 수축기는 매수자 중시 상한선, 수축기는 시옷, 매수자 중시 상한선. 그 다음에 확장기는 시옷이 없으니까 매도자 중시 하한선. 자, 제가 대부분 경기 변동을 이렇게 모의고사 같은 거 보면 이게 딱 하나가 안 돼요. 다른 건 다 돼. 뭐 암기하다 보면. 우리가 경기 변동, 즉 경기 순환이죠. 경기 순환을 네 가지로 나누면 회복, 상향, 그 다음에 뭐예요? 후퇴, 하향. 회복, 상향, 후퇴, 하향. 그래서 항상 수축기, 수, 확장기와 수축기로 나누고, 확장기는 회복, 상향. 아, 꼭 지금 암기한다. 아, 회복, 상향. 그 다음에 수축기는, 수축기는 후퇴, 하향. 그러니까 항상 상향, 호황시장에 오기 위해서는 회복이 따라야 돼요. 회복했다가 상향, 호황이 오는 거죠. 회복, 상향. 그리고 불황이 올 때도 전조가 있어야죠. 전조가. 후퇴, 하향. 항상 회복, 상향. 전조가 있어야 된다고. 회복, 상향. 그 다음에 후퇴하다가 하향. 회복하다가 호황, 상향. 이렇게 오는 거죠. 확장기, 수축기. 아, 이걸 명확히 위에 탁탁탁 붙고 있어야죠, 이게. 그럼 나머지는 아, 그냥 시험에 쉬운 것들이니까. 자, 첫 번째. 경기 변동에서 최근에는 잘 안 나옵니다만, 아, 경기 변동의 유형이 나오죠. 경기 변동의 유형. 아, 경기 변동의 유형은 항상 뭘로 나눈다? 원인에 의해서 나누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시험에 나온 거 한번 봅시다. 대학교 근처의 임대주택이 방학, 방학을 주기로 공실이 높아진다. 봄방학, 여름방학. 그러니까 여기는 계절이 원인이죠. 그래서 계절적 변동이죠. 계절적 변동. 그 다음에 매년 십이월, 매년 십이월에 겨울이죠, 겨울. 겨울에 건축 허가량이 줄어듭니다. 건축 경기가 위축됩니다. 이것도 겨울, 계절적 변동의 사례죠. 계절적 변동. 자, 그리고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요놈이죠. 일단 이름이 여기가 무작위적 경기 변동이에요. 무작위적 경기 변동. 다른 말로 불규칙적 경기 변동. 그리고 이걸 비순환적 경기 변동이라고도 있어요. 무작위적, 불규칙적, 비순환적 다 똑같은 말이에요. 자, 정부의 정책, 정부의 정책, 정부의 정책으로 뭔가 주택시장의 경기가 바뀌었다 그러면 무작위적 경기 변동, 불규칙적 경기 변동, 비순환적 경기 변동. 이유는 뭐예요?
이 무작위나 불규칙적 변동은 예상하지 못한 상황으로 발생하는 경기 변동이죠. 예를 들어서 전쟁, 재해, 지진 같은 재해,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와 같은 질병, 이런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발생하는 경기 변동인데 정부의 정책을 여기에 집어넣는 거죠. 정부의 정책은 정부의 정책은 정부가 발표하기 전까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다. 정확히 예상하지 못한다는 거죠. 자, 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시적인 정부 규제 완화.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이죠. 정부의 정책으로 건축 경기가 변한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걸 무작위적 경기 변동 또는 불규칙적 경기 변동 또는 비순환적 경기 변동 이렇게 하더라. 자, 그리고 대부분은 시험이 경기 순환이죠. 경기 순환. 경기는 좋고 나쁨을 순환하더라. 자, 두 가지로 나누면 확장기와 수축기, 네 가지로 나누면 항상 전조가 있어야 된다고. 회복하다가 상향이야. 회복, 상향. 우리가 두 문자로는 회상이죠. 회상. 그 다음에 후퇴하야. 회상, 후퇴하야. 예, 회상하면 항상 후회하죠. 후퇴하야. 이런 식으로 암기를 했죠. 그리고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 아, 부동산의 경기는 다른 경기, 다른 시장의 경기에 비해서 주기는 길고, 주기는 길고, 진폭은 크다. 주기는 길고, 진폭은 크다. 그리고 순환의 국면은 불규칙적이고 불명확하다. 뭐 불명확 또는 불규칙, 불명확, 불규칙하더라. 자, 그리고 가끔은 잘 안 나오는데 이런 게 나옵니다. 확장기가 기니 수축기가 기니. 그럼 암기 코드가 확장이니까 길어지는 거고 수축이니까 짧다. 이게 암기 코드죠. 그런데 이렇게 나오면 실수한다고. 확장기는 회복, 상향. 그 다음에 수축기는 후퇴하향이죠. 후퇴하향, 후퇴하향. 자, 그런데 가끔씩 이걸 준단 말이에요. 회복기하고 후퇴기를 주고 둘 중에 누가 더 기니? 이 물어보면 애매모호해. 그러면 경기 변동은 회복, 상향, 후퇴, 하향을 암기한 다음에 모든 문제 해결은 확장기냐 수축기로 이렇게 나눠서 푸는 게 요령이에요. 왜? 회복과 상향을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다고. 시험에서는. 왜? 둘 다 확장기니까. 그래서 사 번이죠. 회복과 후퇴를 줬어요. 그럼 회복, 상향, 이쪽이 확장기죠. 확장기. 확장기니까, 확장기니까 여기가 길고 완만하다. 이렇게 해줘야죠. 후퇴는 짧고 빠르다. 짧고 빠르다. 확장기가 길고 수축기가 짧다.
그 다음에 밑은 경기 측정 지표를 말해요. 어, 부동산의 대표적인 거-, 경기 측정 지표는 얼마나 건축되고 있느냐, 얼마나 건축되고 있느냐, 그리고 건축된 게 얼마나 거래되고 있느냐, 건축량, 거래량, 건축량, 거래량. 근데 시험에 이렇게도 표현하죠. 건축량을 건축 허가 건수, 그 다음에 건축 착공 건수 이런 걸로 측정하고, 거래량은 어떻게 해요? 분양, 미분양, 분양량, 미분양 이런 걸로, 어, 확인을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확장기와 수축기의 특징인데 웬만하면 우리가 구분합니다. 대표적인 게 뭐부터 보냐 그러면 음, 오 번, 육 번이에요. 오 번, 육 번. 이런 거예요. 오 번, 육 번. 자, 분명히 회복기를 주고, 회복기를 주고 건축허가 신청 건수가 어떻게 되니? 그러면 회복이라 그러면 머리 잘 안 남어. 그러니까 회복은 확장기라고. 확장기. 확장기. 경기가 살아나는 확장기. 그러니까 당연히 건축허가 건수는 늘어난다고 하면 되잖아요. 증가한다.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확장기와 수축기로 나눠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다 보세요. 후퇴 나와, 후퇴. 그럼 후퇴 하향은 수축기, 수축기. 수축기고 공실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수축기니까 경, 공실, 공실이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증가한다. 이렇게 찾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자, 이제 가장 많이 시험에 나오는 거죠. 어, 매도자 중시냐, 매수자 중시냐, 상한선이냐, 하한선이냐. 그러면 잘 봅시다. 일 번 회복기야. 그럼 어떻게 나눈다고? 확장기, 상향시장 확장기, 그 다음에 자, 삼 번 후퇴시장 수축기, 하향시장 수축기. 그러니까 후퇴, 하향은 수축기잖아요. 수축기, 수축기. 그러니까 암기 코드가 매수자 중시 시장이고 상한선이고, 매수자 중시 상한선. 항상 수축기를 먼저 암기한다. 자, 일 번과 이 번은 회복 상향이니까 확장기. 확장기는 히읗, 히읗, 시옷이 없어. 그러니까 매도자 중시고, 매도자 중시고 하한선이고. 자, 그런데 이제 질문, 질문. 평가자 시험에 이런 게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자, 요걸로 할까요? 수축기로. 자, 우리 매수자 중시 시장이다. 매수자 중시 시장이다. 이게 무슨 시장이냐는 거야. 매수자를 중시해? 알겠는데 이게 무슨 시장이냐는 거야. 그렇죠. 수축기는 매수자가 거래를 주저한다. 이 뜻이에요. 수축기는 가격이 쭉 떨어지는 거니까 매수자가 매수를 주저하죠. 가격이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매수자가 거래를 주저하니까 거래를 성사시키려면 누굴 잘 관리해야 된다고. 매수자를 잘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축기는, 수축기는 가격이 떨어지는 시장이야. 이건 우리가 상식으로 파악하는 거고. 가격이 떨어지니까 누가 주저를 하더라. 매수자가 주저를 해요. 이 시장을 뭐라 그런다? 매수자 중시 시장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확장기는 매도자 중시 시장이죠. 그럼 누가 거래를 주저한다 이렇게 말해. 아, 바로 매도자 어, 중시 시장이야? 아, 매도자가 거래를 주저하는구나. 그러니까 매도자를 잘 중시 또는 관리해야지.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장기는 매도자가 거래를 주저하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매도자 중시 시장이 되더라. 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타 논점 하나 볼까요? 기타 논점. 기타 논점은 안정시장이라는 거예요. 안정시장. 자, 부동산 시장은 회복 상향, 후퇴 하향. 이 경기 순환이죠. 요 시장을 우리는 무슨 시장이라 할까요? 경기가 확장과 수축을 반복한다는 건 경기를 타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경기를 타. 그러니까 경기를 타는 이런 시장이 있고, 부동산 시장에는 경기를 타지 않는 무슨 시장도 있다. 안정시장 국면이 있다. 이런 게 사례가 뭡니까? 학군이 좋은 지역의 소형 아파트, 그 다음에 역세권의 소형 상점, 이런 것들은 경기를 타지 않는 시장, 이런 게 안정시장이죠. 그러니까 안정시장은 매도자를 중시해야 됩니까? 매수자를 중시해야 됩니까? 그럼 뭐라고 해줘야 돼요? 안정된 시장은 양자 모두를 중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가격은 상한선이니까 하한선입니까? 그러면 가격은, 가격은 안정화되어 있다. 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에치켈의 거미집 모형이에요. 에치켈의 거미집 모형은 일단 세 가지로 나눈다는 거. 세 가지로 어떻게 나눕니까? 음, 수렴형, 수렴형, 그 다음에 순환형, 순환형, 그 다음에 발산형, 발산형. 자, 이것도 이제 허를 찔렀어. 어, 평가 시험에 수렴형이 뭔가요? <laughs> 이렇게 물어봐요. 조금 전에 매수자 중시 시장이 뭔가요? <laughs> 이렇게 물어본 것처럼 다 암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매수자 중시 시장이 정확히 뭐지? 매수자가 거래를 주저하는 시장이에요. 예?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런 것처럼 에치켈의 거미집 모형을 우리는 잘 구분하고 있는데 수렴형이 뭔가요? 그러면 자, 에치켈의 시장은 가격이 폭등과 폭락을 하는 시장인데, 수렴형이라는 건 폭등과 폭락을 하다가 하나의 안정된 가격으로 수렴, 어, 수렴, 회귀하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수렴형은 폭등과 폭락이 사라지는 형태를 말하는 거죠. 어? 발산형은 이해가 되잖아요. 폭등과 폭락이 더 심해진다. 순환은 폭등과 폭락이 반복된다. 그래서 수렴형을 물어보는 거예요. 수렴형은 뭘 뜻한다? 폭등과 폭락이 사라지는 형태다. <laughs> 이런 거죠. 사라지는 형태. 자, 그러면 이제 예, 구분해 보죠. 첫 번째 형태가 탄력성을 제시하는 거죠. 탄력성, 탄력성.
자, 형태는 이런 식으로 제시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수요의 탄력성, 공급의 탄력성. 그러면 항상 중요한 건 에치켈은 기본적으로 누구를 믿지 않아요? 공급자를 바보라고 취급하는 거죠. 공급자를. 그러니까 누구의 행동에 의해서 이게 결정이 된다. 소비자의 행동에 의해서 결정되더라. 따라서 소비자가 똑똑하면 시장을 언젠가는 안정화시키는 거고, 소비자가 보다 멍충하다면 시장의 폭등과 폭락은 더 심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항상 뭘 봅니까? 이 수치만 보면 되죠. 자, 소비자의 수치를 봐. 소비자의 수치를 봤더니 일 점 사. 근데 탄력성이니까 뭐라고 해석한다? 똑똑도 또는 아이큐. 아이큐로 합시다. 소비자 아이큐가 일 점 사. 공급자보다도 낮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언젠가는 폭등과 폭락을 해결하는 거예요. 자, 수요의 탄력성 영 점 구, 어, 공급자랑 똑같네. 그러니까 얘는 계속 반복되는 거고. 자, 소비자의 수치가 영 점 육. 그런데 탄력성이니까 소비자의 아이큐, 똑똑도가 영 점 육이에요. 근데 세상에 공급자보다도 더 안 똑똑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래도 지금 공급자 때문에 지금 폭등과 폭락이 나타나는데 소비자 너마저 안 똑똑하면 발산, 더 심해지는 경우죠. 그러니까 일 번만 수렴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뭘 줍니까? 갑자기 기울기값을 줘요. 기울기값, 기울기값. 자, 기울기값하고 기울기값을 주는 이유가 뭘까요? 한번 해보죠. 자, 탄력성하고, 탄력성하고 기울기, 우리 그 곡선의 기울기, 예, 곡선의 기울기. 기울기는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관계가 있잖아요. 우리가 탄력성에서 우리 수요로 치면 수요가 보다 탄력적일수록 곡선의 기울기는 보다 완만하다. 이게 탄력성과 기울기, 곡선의 기울기가 뭔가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탄력성 대신에 기울기값을 제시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연관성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심오하게 찾지 말고 기울기가 나오면 항상 뭘로 해석을 하다? 키로, 키로. 그리고 항상 누구의 키? 소비자의 키로. 자, 그럼 봅시다. 자, 수요곡선의 기울기값 하니까 수요곡선의 기울기값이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그리고 기울기값이니까 뭐라고 해석하더라? 키값, 키값. 근데 키값은 마이너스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그랬죠. 아무리 키가 작아도 마이너스는 없으니까. 그래서 시험에는 항상 기울기값을 제시할 때 저처럼 수치 마이너스를 넣기도 하고 기울기에 절대값 이렇게 줘서 항상 양수값으로 제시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냥 무시해. 그냥 수치만 읽어. 어떻게? 자, 소비자의 기울기 키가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 그리고 공급자보다도 키가 작아. 키가 작으면 우리는 땅에 붙는다. 땅에 붙는다. 땅으로 수렴한다. 수렴한다. 이렇게 암기하자고 그랬죠. 자, 이 번 더 봅시다. 수요곡선의 기울기 키값이 이 미터, 이 미터. 공급자의 키도 이 미터, 이 미터. 둘이 똑같네. 그러니까 똑같은 놈이니까 순환하는 거죠. 삼 번 수요곡선의 기울기 값 삼 점 오. 그럼 뭐라고 해석해요? 기울기니까 키, 키값이 삼 점 오 미터, 삼 점 오 미터. 그 다음에 공급자보다도 크죠? 어, 공급자보다도 크니까 키가 땅에서 쑥 발산, 다른 말로 발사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이게 소비자의 기울기 값이 나오면 소비자의 키값이라고 번역을 하고, 공급자보다 키가 작으면 땅에 붙는다, 땅으로 수렴. 공-, 소비자의 키가 크면, 어, 땅에서 발사, 발산 이러는 거죠. 자, 빠르게 한번 더 볼까요? 자, 키값, 소비자의 키값 일 점 오, 공급자보다도 작군요. 땅에 붙는다, 땅에 수렴. 수요곡선의 기울기가 삼 점 오, 어, 키가, 키가 삼 점 오, 오, 크네. 공급자보다도 크네. 그러면 땅에서 발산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기울기 값을 직접 주는 게 아니라, 기울기 값을 직접 주는 게 아니라 함수를 제시하고 우리가 기울기 값을 찾도록 하는 방법이죠. 우리가 기울기 값을 찾도록. 그러니까 기울기 값을 찾는 방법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죠. 그러면 기울기 값을 찾는 방법은 뭐예요? 항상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즉 Q, Q, 수량 앞에 수치를 읽는다. 그리고 반드시 뭘로 시작해야 돼요? 반드시 P로 시작해야 기울기 값이죠. P로 시작해야 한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자, 이렇게 여기가 수량이죠. 어, 수량 일 점 오. 자, 그리고 P로 시작해요. 어, 그러면 얘는 기울기 값이 얼마? 아, 수, 어, 소비자의 기울기 값, 키값이 일 점 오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아, 이, 이. 그리고 뭘로 시작한다? P로 시작하니까 여기도 기울기 값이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울기 값이 나오면 뭐로 번역한다? 키값으로, 키값. 소비자의 키가 작죠? 그러니까 땅에 붙는다. 수렴, 수렴, 수렴.
자, 이 번 보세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이, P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기울기값 이. 자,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자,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어요. 사, 사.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까지는 P였어. 근데 갑자기 이 피란 말이야. 이 피. 이 피일 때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기울기값 되지 않아요. 항상 P여야 돼. P. 그러니까 이 피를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이 피를 이렇게 몇으로 나눠줘. 어, 그렇죠. 이로 나눠주면 P가 되잖아요. 이로 나눠주면. 그런데 여기가 항등식 이꼬르니까 요쪽에도 얼마를 나눠줘야 돼요. 요쪽에도. 그렇죠. 이로 나눠줘야죠. 요쪽에도. 이로. 이렇게 똑같이 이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의 사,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이분의 사 뭐가 된다? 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의 키 이 미터, 공급자의 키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순환이에요. 여기는 순환, 순환. 자, 하나 더 해보죠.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일. 그리고 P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기울기값 일. 자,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일. 그런데 이 피로 시작하죠. 이 피. 그러니까 여기 몇으로 나눠줘? 어, 당연히 이로 나눠줘야 이 피가 되죠. 어, 그럼 여기도 몇으로 나눠준다? 이로 나눠줘야죠. 똑같이. 항등식이니까. 그러면 기울기 값이 이분의 일, 영 점 오가 되는 거야. 영 점 오. 어, 그럼 간단하네요. 소비자의 키가 일 미터, 공급자보다도 크다. 따라서 땅에서 발사, 발사, 발사. 하나 더 해보죠. 사 번은 일, 이, 삼 번과 좀 달라. 뭐가 다르냐? 일, 이, 삼 번은 함수가 전부 다 P, 가격으로 시작하는데 사 번은 수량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수량으로 시작하더라도 똑같다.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여기 뭐라고 생략돼 있어요? 일이겠죠. 일, 일. 그리고 P로 시작하니까 기울기가 일. 자, 여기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이. 그리고 어, P로 시작하니까 여기는 기울기값 이. 그러면 소비자의 키 일 미터 작네. 그러니까 수렴형이 되겠죠. 수렴형이. 그래서 항상 요새 기울기값 읽는 거 잘 나온다. 함수에서 기울기값을 찾는 방법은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기울기값. 언제? P로 시작할 때. 그래서 만약에 P가 이 피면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삼 피면 삼으로 나눠주고. 자, 그런데 이제 천인공날 일이 나왔어요. 천인공날 일이. 잠시만.
자, 천인공날 일이 뭡니까? 그러면 요 함수만 보셔요. 어. 자, 함수를 줬는데, 함수를 줬는데, 큐디는 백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피로 준 거예요. 이분의 일 피. 그러니까 이 피로 시작하면 이로 나눠주고 삼 피로 시작하면 삼으로 나눠주는데 이분의 일 피라고 돼 있다고. 자, 그럼 똑같이 해봅시다. 수량 앞에 있는 수치는 지금 일이겠죠. 일, 일이 생략돼 있어. 근데 P가 아니라 이분의 일 피야. 그럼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이분의 일로 나눠줘? 어, 뭐, 아니야. 이분의 일 피면 절대 기울기값이 아니라 P가 돼야죠. P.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그렇죠. 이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곱하기 이를 해주면 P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도 뭘 해줘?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울기 값이 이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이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 피면 P로 만들어 주려면 곱하기 이를 하면 P가 되겠어요. 요게 요새 나온 거죠. 요게. 자, 여기까지 반복해 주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